시작. 자, 여러분 잠깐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요거 귀속 구매 이벤트, 이벤트가 아니에요.
투유씨 구구사님 땡쿠.
그냥 제 본캐에 백억이라는 돈이 있는데 백억을 그냥 어 시청 제가 쓰고 있는 선수들 중에 혹여라도 혹여라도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혹여라도 뭐 이런 거 이런 거 귀속이잖아요. 사칸데 오억 사천구백에 하한가에 이렇게 매물이 막 세 개씩 있으면 이런 거 막 오억 오천 정도에 올려가지고 방송에 오시라는 거예요.
케이오엠 시즌 트플님 땡쿠.
방송에 오셔서 어 소사 사카 영길님 쓰시는 십이 세, 십이 스페셜 에디션 소사 사카 하한가 오억 사천구백오십만 원인데 오억 오천만 원에 올려놨습니다. 그거 사주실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방송 도중에 지금 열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. 그러면 열한 시 그리고 열두 시 뭐, 뭐 새벽 한 시, 뭐 새벽 두 시 이런 식으로 매 정각 시간, 매 시간 정각 있잖아요. 그, 어? 분단위 말고 아무, 뭐라고 이렇게 마-, 말하는 게 맞나? 그때 그 시간대마다 이렇게 질, 그런 거 얘기를 듣고 제가 하나씩 이렇게 좀 사드릴 테니까, 제가 필요한 선수들을 좀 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계속 채팅창 오셔가지고 계속 뭐 사주세요, 뭐 사주, 어 그렇지, 한 시간마다 뭐 사주세요, 뭐 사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뭐 사주세요, 뭐 사주세요 하지 말고. 그리고 참고하실 거 뭐냐면 이런 거는 솔직히 그래, 이런 거는 귀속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. 이런 거 귀속이 사억 육천이백오십이면 사억 육천이백육십에 올려놓고, 아 영길님 저 사억 육천이백육십에 올려놓은 거 제 건데 이거 안 팔려요, 이거 좀 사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사드립니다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최희섭 같은 거 사카. 자, 매물 하나밖에 없죠. 사카가 매물 하나밖에 없어요. 이억 사천오백? 이거 하한가도 아니네요. 이억 오천육백이 평균가인데 이억 사천오백이면 이건 하한가도 아니에요. 이거는 이런 건 안 사요. 이런 건 안 삽니다. 거기다가 이건 귀속 매물도 아니에요. 이건 놔두면 팔릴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이런 거 막 올려놓은 지 막 몇 주가 됐는데도 안 팔린다. 그런 거는 뭐 사줄 수 있어요. 왜? 내가 필요한 선수이기 때문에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와갖고 방송 오셔서 계속 얘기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과 방송을 즐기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행동을 좀 자제해 주시고 좀 이렇게 질서 정렬?
삼성다 이오엔지님 땡쿠.
질서 뭐라 그래야 되냐? 아무튼 그렇게 아시겠죠? 그렇게 천천히 와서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녹화는 여기까지.